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재연입니다. 주말 사이에 이제 한미약품 그룹과 그리고 OCI 그룹 간의 그룹 합병 이라는 이벤트가 발생을 했고요. 이 이벤트 발생을 하면서 좀 잡음도 발생을 한 상황입니다. 관련해서 이 두 그룹 간의 합병 그리고 혹시 숨어있는 수혜주는 없는지 그 이야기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단순히 이 그룹 합병만 놓고 본다면 특별한 건 없어요. 네, 특별한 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뭐 흡병을 하거나 인수를 하거나 뭐 이런 경우는 뭐 기업 상태가 좀 안 좋거나, 네, 뭐 적자에 허덕이거나, 네, 그래서 뭐 활로를 모색하거나 이런 기업들은 많죠. 아니면 작거나 아니면 한 개의 어떤 기업이거나 이런 경우 많습니다만 이렇게 그룹을 합병하는 케이스는 매우 드문 케이스입니다. 아니, 매우 드문 케이스고 더군다나 둘 다 사업을 정상적으로 너무 잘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 작은 회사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예외적인 케이스라서 여러분들께서 한번 살펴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또 하나는 이 과정에서 혹시 수혜주는 없는지, 혹시 공략할 주식은 없는지, 그것도 한번 같이 이야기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현재 지금 6시 한 50분? 쯤에 지금 방송을 시작해가지고 목이 좀 덜 풀린 상태입니다. 혹시 목소리가 평소랑 좀 달라서 듣기 거북하시더라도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오늘 제가 한 6시 반부터 톡 올려드렸죠. 올려드린 내용에 대한 부연 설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올려드린 거 한번 볼게요. 한미약품과 OCI그룹이 이제 합병을 하게 됐다라고 해서 관련 기사 올려드렸는데 기사를 같이 볼 필요는 없겠고 헤드라인만 보자고요. 그룹이 통합하게 되었다. 첨단 소재 OCI죠. 그리고 바이오, 네, 한미약품이죠. 합병을 하게 되었다라는 이야기고요. 그 밑에 보시면은 이 장남 측에서는 이 그룹 통합에 대해서 반발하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얼마 전에 한미약품 몇 해 전이죠. 네, 한미약품 창업주가 돌아가셨어요. 네, 사망을 하셨고 사망을 하면서 이 아내분, 네, 홍 회장이죠. 네, 아내분한테 지분의 대부분이 넘어갔고 또 자녀들한테 지분이 분산이 된 상황입니다. 그 자녀 중에는 이제 뭐 장남도 있고 차남도 있고 장녀도 있고, 네. 근데 이제 현재 이 한미약품 사장분, 네, 아님이죠. 네, 사장분과 이 송 회장, 네, 아내분, 네, 두 분은 이 그룹 통합을 추진한 케이스이고요. 하지만 장남, 차남, 네, 측에서는 현재 그룹 통합을 몰랐다, 네, 라고 하면서 경영권 분쟁 떡밥이 나온 상황입니다. 네, 필요시 최후 수단을 동원하겠다. 네, 경영권 분쟁 조짐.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사실 장차남이 어제 혈연관계를 떠나갖고 주요 주주인데 몰랐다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좀 비매너인 거죠. 그래서 내부적으로 이게 교통정리가 된 상태로 진행되는 그룹 통합인지는 조금 의문입니다. 네, 의문이고요. 일단은 이런 상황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시장에서는 경영권 분쟁 기대감이 지금 꽤 생긴 상황입니다. 우리 경영권 분쟁 얼마 전에 한국타이어그룹도 있었고, 아니면 제일 유명했던 게 최근에는 뭐 SM이겠죠. 네, SM과 카카오, 그쪽이 이제 가장 큰 경영권 분쟁, 네, 이었었고, 지금 현재는 이거에 대한 어떤 기대감이 계속 생기고 있습니다. 생기고 있고, 그럼 당연히 우리가 주목해야 될 주식이 있어요. 그 설명들을 제가 밑에다가 쭉 해놨거든요. OCI 그룹, 네, 한미약품 그룹 통합 뭐 이게 요약도 해드렸고, 보셔야 될 종목들, 네, 부광약품하고 JVM도 지금 적어드렸는데 일단 보자고요. 요 톡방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톡방이고요. 밑에 하단에 링크 있으니까 클릭하시면 입장 가능하시고, 뭐 보시다시피, 네, 여러분들께 단방향으로 정보만 전달해 드립니다. 네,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일단은 이 OCI 그룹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OCI 홀딩스가 최대 주주입니다. 네, 최상위입니다. 최상위 홀딩스. 그리고 한미약품 그룹은 한미사이언스. 그러니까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중소형주들이 아니기 때문에 지주사 체계가 완전히 확립되어 있는 대형 그룹사들이에요. 네, 확립된 대형 그룹사들이고 얘네들이 최상위 지주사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계열사들이 쫙 이제 포진해 있는 케이스고, 계열사들이 쫙 포진해 있기 때문에 뭐 그냥 얘네들에 대한 어떤 지분 확보만 하게 되면은 계열사들에 대한 경영권들도 자연스럽게 확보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그룹의 최상위 회사는 이 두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당연히 경영권 분쟁이 일어난다면 한미사이언스 지분 확보 경쟁이 일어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상황에서 이 두 그룹에 대해서 합병 과정에서 수혜주를 찾는다면 뭐 그 밑에 계열사들 중에서 누가 시너지가 날 것인가 찾아봐야 되겠지만, 경영권 분쟁으로 본다라고 한다면 이 두 기업만 보면 되겠고, 근데 현재 경영권 분쟁이 OCI가 아니고 한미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이 회사만 보면 됩니다. 네, 이 회사에 대해서 경영권 분쟁이 발생을 할 거고요. 과거에 있었던 것처럼 뭐 공개 매수 사태라든지 이런 게 발생한다면 역시나 이 회사에서 발생하게 되겠죠. 그래서 경영권 분쟁 관련해서 일단 지금 주목해야 될 회사는 한미사이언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단 경영권 분쟁이 아니라 합병 관련해서 혹시 수혜받을 만한 회사가 없나? 네, 라고 보게 된다면 OCI 홀딩스에서는 계열사 중에 부광약품이라고 있어요.
한 2년 됐죠. 네, OCI 그룹이 얼마 전에 인수한 회사이고 OCI 홀딩스가 최대 주주인 제약사입니다. 네, 부광약품 뭐 여러분들께서도 일상생활 속에서도 아마 부광약품 회사의 약은 한 번쯤 구매해 보신 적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쨌든 부광약품이 있어요. 근데 국내 최대 제약사와 합병을 하기 때문에 당연히 OCI 계열사 중에 부광약품 기대할 만하죠. 네, 기대할 만하죠. 그래서 요 종목 일단 주목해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한미그룹에서는 JVM이라고 있어요. 네, JVM은 뭐 우리 가끔 약국 가면 처방전 들고 약국 가면은 예, 그 옛날에는 이 약사분들께서 약을 조제를 해갖고 주셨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막 기계 돌아가는 소리 나지 않습니까? 뭐 윙 윙 거리면서 이제 미리 준비되어 있는 약들을 처방전대로 조제하는 그런 시스템이 있는데 그걸 만드는 회사예요. JVM. 그리고 기타 이제 뭐 그 약국이나 아니면 병원이나 이런 데서 이제 필요한 소프트웨어 같은 거 제작해서 공급하기도 하고요. 그게 이제 JVM이고 그리고 부광약품. 이게 두 회사는 저는 주목해서 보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일단 첫 번째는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얘네들이 작은 회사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뭐 예컨대 한미약품 하면은 4조예요. 소형주라고 말하기에는 너무 덩어리가 크죠. 네, 4조고요. 그 다음에 우리 OCI 보시게 되면 얘는 홀딩스만 해도 2조. 작은 회사들이 아닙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 얼마 전에 있었던 엔터주들, SM이 되게 큰 이 경영권 분쟁 사태를 일으켰던 회사이지 않습니까? 근데 더 커요. <laughs> 네, 더 큰 회사들입니다. 더 큰 그룹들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이 보여주는 탄력이 물론 얘네들이 합병하는 거기 때문에 얘네들 주목하는 건 당연한 수준이지만 생각보다 이 등락이 기대만큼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경영권 분쟁이 발생하면은 한미 사이언스는 충분히 나오겠지만 나머지들은 우리 기대만큼 등락이 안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숨은 수혜주는 없나라고 본다면 일단은 부광약품. 얘는 가볍거든요. 5천억. 예, 얘는 좀 가볍죠. 그래서 이 부광약품에 대해서 지분 체계를 보게 된다면 아까 말씀드렸죠. 얼마 전에 OCI 그룹이 인수를 했기 때문에 OCI 홀딩스 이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제 쭉 스크롤 내려보면은 최근에 실적이 안 좋았어요. 네, 좀 안 좋았었고 이 부광약품은 최근 실적이 안 좋았었던 상황이라서 요렇게 꺾였죠. 네, 최근 순이익 보면 이제 최근에 실적 자체가 완전 꺾인 상황이고, 그래서 OCI 그룹에 편입되고 나서 약간 기대감이 있었는데, 네, 아직은 실적이 좋지 않거든요. 네, 아직 좋지 않고 그래서 주가가 좀 이렇습니다. 네, 계속 내려왔죠. 바닥을 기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너무 어려워요. 바닥을 기고 있어요. 근데 그 상태에서 한미그룹과의 합병 짠 하고 등장했기 때문에 이 부광약품 같은 경우는 기대감이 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선취매도 나쁘지 않으실 것 같고 기술적으로도 나름 뭐 바닥을 찍은 패턴이기 때문에 여러모로 공략 대상으로 삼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부광약품. 그리고 JVM. 자, JVM 같은 경우는 이제 시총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 3,500억 정도. 네, 그렇게 크지 않은 회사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동화 장비, 소프트웨어 개발, 제조, 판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스크롤 쭉 올려서 지분을 보게 되면은 역시나 한미사이언스의 자회사, 네, 입니다. 근데 이 기업은 주목해야 될 게 알짜 회사예요. 네, 이 한미 계열사 중에서 상장사 중에는 제일 작죠. 네, 제일 작으면서도 보시다시피 2006년도부터 지금까지 매출액은 계속 올라만 갑니다. 그러니까 아주 정상적으로 그룹과의 시너지를 내면서 성장하고 있는 알짜 회사예요. 더군다나 금융위기 때 적자를 기록한 거 외에는 올 흑자예요. 네, 올 흑자입니다. 또 뭐 알짜배기 회사죠. 부광약품 같은 경우는 아까 보셨다시피 좀 힘든 회사. 최근에 힘들었는데 와, 씨, 한미랑 합병을 해? 기대해 볼 만한데 이런 기대감이 생기는 회사라면 JVM 같은 경우는 원래도 잘하고 있었던 좀 반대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겠죠. 하지만 워낙 큰 회사들끼리 합병이기 때문에 공략하기가 좀 부담스러웠다면 이런 소형주들에 대한 어떤 체크도 한번 필요할 것 같아요. 네, JVM 보시면 되게 탄탄하고 정상적이고 안정적인 재무제표를 보여주고 있죠. 네, 요런 상황이고요. 최근에 지수가 좋지 않았었잖아요. 특히 한 7, 8월경부터 시장은 계속 빠졌단 말이죠. 그러다가 12월부터 나름 반등이 시작이 되었고요. 그때도 소외받다가 요번에 조금 올라왔습니다. 근데 얘는 기본 성향은 개별주입니다. 한미그룹이 급등을 한다고 해서 얘가 같이 급등하지도 않고요. 그리고 지수가 뭐 특별히 나쁘거나 좋다고 해서 영향을 크게 받는 종목은 아닙니다. 말 그대로 개별주예요. 그리고 사업 내용도 어느 테마에 막 엮여가서 테마주로서 움직임도 좀 적은 편이거든요. 요거 참고해 주시고 혹시 경영권 분쟁이 발생하게 된다면 왜 SM 때도 막 키이스트랑 이런 거 급등하고 했었잖아요. 네, 발생하게 된다면 후발주잖아. 네, 갑자기 올라가거나 이런 소형주가 될 수 있으니까 같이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혹시 매매 타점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제가 장중에 보다가 이제 공유를 해드릴 건데 그런 게 궁금하신다면 영상 하단 링크 클릭해서 놀러와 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톡방은 여느 주식 카톡방과는 완전히 달라요. 예, 그냥 대충 보셔도 저 혼잣말 하죠. 예, 저 혼잣말 하는 톡방입니다. 그래서 어느 톡방들처럼 서로 대화를 하고, 네, 그리고 뭐 추천주가 수익 나면은 영업부를 하고 이런 톡방 아닙니다. 저 혼자 단방향으로 여러분들께 정보 전달하는 톡방이기 때문에 오시면은 매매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참고해 주시고 매매 타점 같이 받아보실 분들은 링크 눌러서 놀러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